네, 안녕하세요. 몽선생입니다. 싱가포르 사립대학 중에 Kaplan에 대해서 궁금하신 분들이 정말 많은 것 같아요. Kaplan, 과연 좋은 학교일까요? 자, 그래서 제가 오늘 이 자리에 졸업생과 학교 직원을 모셨습니다.
Kaplan 졸업생 김땡땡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Kaplan 싱가포르에서 한국 담당 교직원으로 근무하고 있는 김소연 클레어라고 합니다.
자, 졸업생과 학교 직원, 각각 학교에 대해서 생각하는 점이 다르겠죠. 그래서 제가 던지는 질문에 서로 어떤 생각을 가지고 있는지 이야기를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청하시기 전에 좋아요 꾹꾹 눌러주시고 구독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바로 질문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질문, 캠퍼스 크기가 작다던데요?
네, 작아요. 뭐 다니다 보면은 편하기는 한데 딱 갔을 때는 여기 학원 아닌가? 라는 인상이 강했던 것 같아요.
시티 캠퍼스로 운영이 되고 있어요. 저희는 포모 캠퍼스와 윌키 캠퍼스 두 개의 건물 안에서 수업을 듣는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그 안에 웬만한 편의시설이랑 학생들을 위한 공간이 다 마련이 되어 있기 때문에 학생분들이 처음에는 선입견을 가지실 수 있지만 지내시다 보면은 굉장히 편하게 적응하시게 될 겁니다.
두 번째 질문, 한국 학생이 많다던데요?
그 부분은 프로그램별로, 뭐 전공별로 조금 다르기는 한 것 같아요. 근데 전체적으로 없지는 않은 것 같아요.
한국 학생이 절대적인 숫자로는 꽤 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일단 저희 Kaplan 싱가포르는 전체 학생 수가 많아요. 학교 안에 고등교육을 듣고 있는 학생 수만 2만 1,000명 정도가 되고요. 그 중에서 3, 40% 정도만 국제학생, 그 국제학생 안에서도 8% 정도만 한국 학생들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세 번째 질문, 현지에서의 인지도는 어때요?
인지도는 괜찮은 것 같아요. 뭐 로컬 학생들도 일단 많이 있는 것 같고, 그거를 떠나서 제가 뭐 택시를 타도 택시 기사님도 Kaplan이나 혹은 Kaplan의 파트너 대학에 대해서 다 알고 계시는 정도니까요.
현지 인지도 굉장히 좋죠. 로컬 학생들이 6, 70% 정도를 차지한다는 것만 봐도 알 수 있지 않을까요?
네 번째, 싱글리쉬 때문에 불편한 적은 없나요?
에이, 처음에는 당연히 적응하기 힘들죠. 그래서 한 두세 달 정도는 굉장히 힘들었던 것 같아요. 그냥 낯서니까요. 낯선 언어였는데, 살다 보니까, 지내다 보니까 결국 Singlish도 영어더라고요. 제가 영어를 잘 하게 되면 Singlish도 알아듣더라고요.
학생들이 처음에는 좀 많이 당황하시면서 적응하시기 힘들어 하시는 것 같아요. 근데 지내다 보면 한 몇 달 지나면 Singlish도 다 괜찮다고 느끼시더라고요.
다섯 번째, 현지 교수님에 대한 편견은 어때요?
저도 처음에는 편견이 조금 있었던 것 같아요. 본교 교수님들이 많이 계셨다면 좋았겠지만, 뭐 현지 교수님들과 큰 문제는 없었어요. 그래도 본교 교수님들이 더 많이 계셨다면 더 좋았겠죠?
학생분들이 당연히 본교에서 넘어온 교수님들을 선호하실 거라는 거는 분명히 이해해요. 그런데 저희 Kaplan 싱가포르에 계시는 현지 교수님들도 본교의 승인을 다 거치신 분들이시고 최소 석박 이상, 그 다음에 그 분야에서의 커리어도 굉장히 어마어마한 분들이 많이 계세요.
여섯 번째, 본교와 동일하게 인정을 받나요?
네. 제가 받은 졸업장이나 성적표만 봐도 그러니까 당연히 인정받지 않을까요?
저희 모든 파트너 대학, 6개의 파트너 대학에서는 본교와 100% 동일한 졸업장을 발행을 하고 있어서요. 학생분들의 학위가 본교와 100% 동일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일곱 번째, 졸업 후에 싱가포르에서 취업을 잘 할 수 있나요?
싱가포르 현지에 있는 잘 알려진 기업에 취업을 한 친구들도 있기는 한데, 뭐 알려진 것만큼 그렇게 싱가포르 현지 취업이 잘 되는 것 같지는 않아요. 왜 그러죠?
싱가포르라는 나라 자체에 워낙에 많은 다국적 기업이 있어서 제가 봤을 때 한국인들한테 취업의 기회가 더 많이 열려 있는 거는 맞는 것 같아요. 물론 학생들이 열심히 안 한다면 취업 기회가 현저히 적어지시겠지만 학교에서 제공하고 있는 취업 지원 서비스를 다 참여를 하신다면 취업의 기회가 더 많이 있지 않을까요?
네, 지금까지 Kaplan 학생과 교직원 얘기를 쭉 들어봤습니다. 네, 일단 학생분을 여기 모셨는데 아무리 봐도 제가 좀 의심스러워서 어디서 많이 뵌 분 같기도 하고 목소리가 계속 낯이 익어서 마스크를 좀 벗어주시면 어떨까 싶은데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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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안 되는데.
자, 그래도 공개를 이제 좀 해주시는 게, 예.
벗을까요? 네.
어?
안녕하세요.
<laughs> 아, 제가 연기가 너무 좋지 않습니다.
<laughs>
예, 죄송합니다. 직원분이시죠?
네, 맞습니다.
예, 클레어 김소연님.
네.
예, 그리고 학생 분이시기도 하고, 예, 1인 2역할을 하셨습니다, 오늘.
네, 제가 졸업생이었어요.
예. 자, 김소연 매니저님은 학교를 실제 졸업을 하셨고요.
네.
또 졸업 후에 Kaplan에서 일을 지금 직원으로 하고 계시기 때문에 양 측면을 다 잘 설명해 주실 수 있으리라 믿고 제가 이렇게 촬영을 부탁을 드렸습니다. 아무튼 오늘 정말 수고 많으셨어요.
네, 솔직하게 다 말씀드렸습니다.
예. 학생 입장으로서?
둘 다요?
아, 예.
네.
일단 캠퍼스 시설 걱정하시는 것만치 아주 작은 것은 아니고 또 재학생 수도 많고 실내 들어가면 어느 정도 규모가 있기 때문에 큰 문제가 되지 않는다. 이렇게 정리를 해도 될 것 같고요.
그쵸. 작은 건물이 아니라 큰 건물로 운영이 되고 있기 때문에 <laughs> 생각만큼 작지는 않으실 거예요.
<laughs> 예. 예, 싱글리시나 교수님의 수준 그리고 여러 가지 측면에서 특별히 문제가 되는 것은 없고, 예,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게 본교와 동일한 졸업장을 받는 것과 그리고 졸업 후에 취업 뭐 이런 것들을 또 얘기를 나눴는데, 예, 인정은 뭐 그건 저도 확실하게 얘기 드릴 수가 있습니다.
네. 그쵸. 인정에 대한 부분이요.
예, 어차피 아포스티유라는 영국 대사관 공증을 받아야 되기 때문에 그건 확실히 본교와 동일한 인정을 받을 수가 있고, 자, 취업 부분은 저 Kaplan 학생들이 정말 잘 된 학생들도 있어요.
그쵸. 뭐 애플, 구글, 페이스북 등등 뭐 바로 아는 대기업에 들어간 학생들도 많이 있으니까요.
예. 예, 그런 애들도 있고 또 안 된 애들도 있습니다.
그쵸.
예, 근데 여기서 갈리는 건 뭐냐면 열심히 하느냐 안 하느냐.
네.
예, 그러니까 결론은 내가 졸업하기 전에 얼마만큼의 노력을 하고, 그렇죠.
노력을 통해서 준비를 하느냐.
예, 거기에 따라서 취업이 갈리는 것 같아요. 일부 학부모님들이나 학생들이 어떤 A라는 대학에 들어가면 취업이 당연히 되는 것처럼 그렇게 들으셨다 이런 분들이 많은데 절대 그렇지 않죠.
절대 않죠.
예, 그렇기 때문에 취업은 본인 스스로 노력을 많이 해야 된다 뭐 이렇게 정리를 하시면 될 것 같고요. 뭐 결론적으로는 Kaplan이라는 학교가 전체적으로는 튼실한, 인지도 좋은, 현지인 많은, 취업 충분히 할 수 있는 그런 대학이다.
네. 맞습니다.
이렇게 정리를 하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자, 지금까지 도와주신 학생 김땡땡님과 그리고 Kaplan 교직원 김소연 매니저님, 오늘 정말 감사합니다.
네. 네.
오늘 1인 2역 하시느라고
네. 좀 힘들었습니다.
힘드시지 즐기신 것 같아요.
네. 네.
예, 정말 고생 많으셨고요. 저희가 이런 컨텐츠는 처음 하다 보니까 좀 어색했을 수도 있겠지만 그래도 다양한 컨텐츠로 찾아뵙기 위해서 이렇게 촬영을 했습니다. 자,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떠나시기 전에 좋아요 꾹 <laughs> 눌러주시고 구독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꼭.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